자, 그 원술랑이 기억이 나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요.
예, 예.
난 또 일어나.
네, 네.
<laughs> 아, 그 기억 너무 나죠.
<laughs> 예.
김유신 장군의 아들 그 유친 선생님이 쓰시고 연출하신 작품인데 그 아들이 그러니까 화랑 시대 때 얘기입니다.
네.
김유신 장군의 아들이 전쟁터에 나가는데 화랑 5개에서는 절대로 전쟁에서 물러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임전무퇴.
그럼요.
예.
그런데 이 아들이 전쟁에 나갔다가 물러섰어요. 돌아와가지고 아버지한테 어마어마하게 꾸중을 듣습니다. 이 원술이 꿈을 꾸는데 그 꿈 장면이 전 지금도 선연해요. 너무 분명해요. 어제 만난 사람 이름은 기억을 못하는데 <laughs> 꿈속에서 해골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네.
근데 해골이 그냥 머리만 있는 게 아니라 온몸에. 근데 그 옛날에 어떻게 그런 분장이 가능했는지 이렇게 사람들이 걸어 나오는데 검정 옷을 입었고요. 이렇게 타이즈를 입었고 여기다가 그 뼈, 매디매디 뼈 이런 거는 그 왜 형광색 이걸 칠한 거예요.
그렸구나. 예. 아, 형광으로. 그때도 형광으로 이렇게.
아, 그럼요.
예.
그래서 9살 처음 연극을 보는 이 초짜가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리고 그 해골들이 막 무대 뒤쪽에서부터 무대 앞쪽으로 막 걸어 내려오고요. 또 하나 신기한 건 커다란 뱀이 나와요. 근데 그 뱀이 뭐였게요? 세상에 이렇게 저 소방서에서 쓰는 호스 있죠. 그게 뱀이에요. 근데 저 뒤에서 꿈틀꿈틀꿈틀하고 이제 거기서 뒤에서 이렇게 조작을 하니까 나왔는데 저게 분명히 소방서의 그 물 호수인데 저건 뱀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연극이라는 건 특별히 어떤 매직이 필요 없어요. 그냥 아날로그지만 그 아날로그 속으로 우리가 그냥 들어가는 거죠. 난 요즘은 너무 디지털 세상이고 너무 재미없어요. 저는 전화기도 그냥 겨우 주고받고 문자나 하고 그냥 카카오톡까지만 겨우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전 디지털을 정말 싫어해요. 제가 하는 자체가 연극, 연극은 아날로그이기 때문에 아날로그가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리고 전 평생 아날로그로 살고 싶지 디지털로 넘어가고 싶지 않아요. 하여튼 그 뱀, 그 소방서의 이 호수가 저거 분명 물 뿌리는 호수인데 저는 객석에 앉아서 저건 뱀이야 이러고 바라보는 거.
호스. 예. 예, 아이들도. 음, 음,
여러분들도 다 그런 따뜻한 좀 다르지?
음.
그런 마음으로 그런 눈길로 항상 무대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사진입니다.
<laughs> 아우, 이쁘죠?
아,
아, 동아방송에서 1963년에 동아일보에서 동아방송을 개국을 했습니다. HLKJ. 저도 저런 시절이 있었답니다. 너무 예쁘죠?
네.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서 좋아요, 저는. 너무 빛나게 예뻤으면 아마 저 그때 사진을 제가 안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까 그 박정자와 한국 연극 50년의 표지처럼 그야말로 순박하기 그지없죠? 아주 올챙이 성우 시절입니다. 아,
아,
네. 무대 미술가, 무대 장치와 의상을 해주신 이병복 선생님. 이병복 선생님, 지금은 90이십니다. 선생님과 함께 제가 1966년에 극단 자유를 만들고 창단하면서 오늘까지 제가 선생님 곁에 있습니다. 선생님은 올해 90이십니다.
네.
네.
극단 자유는 연극적으로도 의미가 있지만 보통 연극하면은 뭐 연출, 배우, 대본만 생각하지만 극단 자유에서는 무대 미술 이런 쪽에서도 한국 연극을 한층 앞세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병복 선생님의 무대를 얘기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가르시아 로르카의 피의 결혼, 이런 작품도 우리가 아주 한국적인 작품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김정옥 선생님과 이병복 선생님이 함께 배우들하고 다 같이 작업을 하는데 집단 창조의 작업이라는 걸 우리가 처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그러니까 희곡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원래 그 작품 희곡만 가지고 작품을 무대를 만드는 게 아니라 장면 장면들을 막 뒤섞습니다. 장면을. 그래서 로르카의 피의 결혼은 우리가 만든 작품은 맨 마지막 장면, 그 두 사내의 죽음, 장례식부터가 우리 연극의 오프닝이 됩니다. 그리고 언제나 객석을 통해서 이렇게 무대로 나왔고, 그러니까 객석을 통해서 나온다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무대가 삼면이 다 막혀 있고 객석은 오픈이 돼 있다고 생각하지만 객석하고 무대에 항상 이렇게 거리가 있잖아요. 우리는 그 벽을 허무는 역할을 70년 말부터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럴 때 이병복 선생님의 무대는 피의 결혼에서 가장 좋았던 무대는 뭐냐 하면 우리가 스페인의 작가의 작품을 공연하지만 완전히 한국적인 목소리, 몸짓, 의상, 무대 모든 걸 다 한국적인 걸로 우리가 풀어내는 겁니다. 뭐 햄릿도 마찬가지고. 그럴 때 이병복 선생님이 만드셨던 그 혼례, 주인공 두 남녀의 혼례가 있는 날인데 차이를 크게 칩니다. 무대 끝서부터 저 무대 앞까지 어마어마한 크기의 차이를, 그 차이를 배를 몇십 피를 이어서 이어서 이어서, 그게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음.
그게 그거 퀼트라 그러나? 아, 네.
네, 퀼트 예술.
말하자면 조각보처럼 쫙 이어서 그 배를 이렇게 차이를 치고 거기 한 가운데 이렇게 철애상을 다 만듭니다.
예. 음, 음,
우리나라식에.
음.
그렇다고 고전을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그걸 자꾸 해석을 하는 거죠. 피의 결혼이 그야말로 로르카의 본 고장 바르셀로나에 가서 공연을 할 때,
아,
그날 공연 끝나고 그 다음날 신문에 평이 딱 나왔는데요. 제목이 뭐냐 하면 로르카는 배반당하지 않았다.
음,
얼마나 멋져요.
음,
평론가 그쯤 돼야지. 네가 잘했네 못했네 뭐가 어쩌네 저쩌네 이런 것만 아니라, 로르카는 벌써 얼마 전 오래전에 죽은 작가지만 동양에서 조그만 한국이라는 나라, 그때만 해도 80년대 중반이었으니까 지금같이 뭐 한국이 그렇게 올림픽도 전이었고, 근데 작가, 스페인이 가장 사랑하는 작가 로르카는 배반당하지 않았다. 이게 타이틀로 딱 나오는데 소름이 끼쳤어요. 참 그런 그 문화적인 그런 나라에 가서 공연을 할 수 있었다는 거 이병복 선생님이 만들어주신 거고요. 무대 그리고 의상, 그리고 이병복 선생님은 이 마스크도 너무나 제작을 잘하세요. 완전히 한국적인 마스크들. 그래서 극중에 저희가 마스크들을 굉장히 많이 이용을 했습니다.
음,
참 훌륭하신 분입니다.
음.
네.
탈 같은 거를 제작했다라는 거죠. 마스크 탈.
탈이요.
예, 그래요.
탈.
바람 부는 날에는 꽃이 피네 뭐 이런 작품들을 통해서 예,
네, 네. 그러면요. 그러니까 한 배우가 무대에 나오는데 막 이렇게 쓰기도 하고 여기다 걸기도 하고 팔에 끼기도 하고 그러면 몇 사람의 얼굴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몇 사람이 돼, 한 사람이 5, 6사람의 역할까지 할 수 있어요.
예,
그거 그냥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을 우리가 그때 그 80년 초부터 막 작품을 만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80년대. 예, 네. 극단 자유.
우리 오늘 밤새겠다.
네네네. 여러분들 세우실 각오 되셨죠? 예. <laughs> 예. 다음 사진 볼까요? 예. 아, 이건 또 다른 분위기다.
혹시 여러분들이 충무로에 있는 우리나라 최초의 소극장이에요. 카페 테아트르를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까?
음,
카페 테아트르.
음, 음.
없지. 그거 봐. 내가 제일 나이 먹은 거야. 아이 참.
<laughs>
네. 낮에는 카페예요. 차 마시고 저녁에 공연을 합니다. 이것도 이 공간도 이병복 선생님이 만드신 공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매주 월화수목금토일 프로그램이 매일 달랐어요. 창도 하고, 그럼요.
네. 판소리도 했다 그러고, 예,
예, 판소리도 하고, 네. 그리고 연극도 하고, 뭐 하여튼 많이 했는데, 요거는 이오네스코의 대머리 여가수입니다.
예, 예.
이오네스코의 대머리 여가수고, 이 두 사람이 다 배우예요. 권성덕 씨, 최진희 씨.
아, 와, 네.
요건 저. 그리고 요 뒤에는 다 관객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같이 막 앉아서 관객하고 배우가 이게 저기 간격이 전혀 없어요.
아,
우리나라 최초의 소극장 카페 테아트르입니다.
네, 테아트로. 예.
네. 네.
극단 자유 김종옥 선생님 그리고 박정자 선생님, 그런 분들이 정말 한국 연극을 세계에 알리는 데도 큰 역할을 했고 외국 작품을 가져왔지만 다른 극단도 잘하지만 그 스타일로 했지만 다 한국화 시켰어요. 예.
그럼요.
의상부터
특히 햄릿은 우리가 독일도 가고 프랑스에도 가서 공연을 했는데 햄릿 같은 경우도 햄릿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할 필요가 없죠.
예. 음,
장면 장면 발췌해가지고 했는데 첫 장면이 오필리아의 무덤 장면이었어요.
음, 음.
근데 그때 윤복희 씨도 나왔고 한영애 씨도 나왔거든요.
맞아. 예, 예, 예.
그러면요. 그랬는데 이 얘기는 꼭 하고 넘어가야 돼.
네.
뭐냐면 윤복희 씨나 한영애 씨한테 음악적인 부분을 연출자 김정옥 선생님은 굉장히 많이 이렇게
원한스?
원하셨어요.
예.
그런데 이 두 여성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자기의 음악을 내놓지를 않아요.
음.
무서워요. 정말 무서워요. 윤복희 씨하고 한영애 씨가. 근데 저는 저희 극단이잖아요. 극단 자유 공연인데 막은 며칠 있으면 올려야 되는데 음악이 안 나오는 거예요. 눈치 보고 음악을 안 내놔요. 제가 그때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나설 수밖에 없더라고. 극단의 가장 중심인 한 사람으로서. 제가 정선 아리랑을 제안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리랑을 군데군데 이렇게 브릿지로 넣겠다. 장면이 변할 때마다 아리랑을 넣으면 어떠냐. 그랬더니 김정욱 선생님도 좋다.
음.
그러니까 그때 음악이 조금씩 비로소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 풀리는구나.
예.
음.
그리고 그 오펠리아의 첫 무덤 장면, 우리가 햄릿의 첫 장면인데 윤복희 씨하고 내가 둘이 그 무덤지기였어요. 이거 땅 파는 광대들 있죠.
음.
이제 술 잔뜩 취해가지고 뭐 이거 파는 건데 남자들이 안 하고 이제 저희들이 했어요. 거기서 노래를 해야 되는데 윤복희 씨가 안 하는 거예요. 나보다 얼마나 잘할 텐데 노래를 안 하는 거야. 할 수 없이 또 내가 했지.
어. 음.
눈이 올라나 비가 올라나 억수장마 질라나 만수산 검은 구름이 다 모여 든다 아리랑. 그리고 이제 술 먹고 무덤을 파는 거예요. 이걸 윤복희 씨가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혼자 했어요. 자, 하여튼 그때도 이병복 선생님이 의상을 너무 멋지게 잘하셨어요.
음.
저는 햄릿에서는 광대였습니다.
네.
위기의 여자.
아, 사진, 요 사진을 못 봤는데 미안합니다. 네, 요 사진.
아니 괜찮. 네, 위기의 여자입니다.
네, 요 사진. 위기의 여자예요.
위기의 여자는 1986년에 나 이 얘기하면 안 끝나.
네, 여성 연극.
그러니까 또 밤새야 되니까 안 돼.
아, 네.
그렇지만 간단하게 연출자를 <laughs> 저를 캐스팅하지 않았어요. 문제는 박정자라는 배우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시모느 드 보바르의 위기의 여자의 모니크 그 주인공하고는 거리가 멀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연출자가 나는 여기서 연출자 흉 좀 봐도 되겠지? 여기 연출자 아무도 없죠. 얼마나 막혀 있는지 몰라요. 임영웅 선생님 또 날 보고 뭐라 그러시겠지? 근데 임영웅 선생님이 박정자 씨 산울림 개관 1주년 기념 개관으로 보바르의 위기의 여자를 해야 되는데 그 주인공 모니크를 추천을 해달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선생님한테.
나한테 추천을.
오, <laughs> 배우한테.
그래도 나는 아 그건 감히 언감생심, 나는 그건 위기의 여자, 나는 위기 싫어하니까. 그리고 나한테 뭐 위기가 느껴져야 말이지.
예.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도 열심히 위기의 여자를 찾았어요.
예.
선생님한테 추천을 하려고.
예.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어떤 배우를 염두에 두고 계시느냐 그랬더니 그 당시 김혜자 씨나 김민자 씨, 김민자 씨는 지금 최불암 씨 부인이고요.
음.
근데 그 두 배우가 텔레비전 때문에 너무 바쁠 때였어요. 텔레비전 바쁘니까 연극 못해요. 어떻게 2달 연습하고 공연을 할 수 있어요? 그건 못하죠. 아무리 찾아봐도 김혜자 씨도 찾을 수 없고 <laughs> 배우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그냥 농담 삼아서 아, 그 위기의 여자 박정자는 안 되나요? 제가 저를 추천했어요. 그랬더니 뭐라 그러시냐 하면 박정자 씨 골백번 생각해봤지만 위기하고 거리가 멀어. 제가 속으로 잘났어.
아,
아니, 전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는지 몰라요. 배우는요, 저 왕비서부터 저 밑에 시녀 어디까지라도 다 해야 돼요. 광대, 수녀원장, 뭐 어떤 어머니, 뭐 위기의 여자, 누구라도 다 할 수 있어요. 그게 배우예요.
네.
어떤 몇 가지 틀에 박힌 연기만 한다는 그건 배우일 수가 없어요. 그런 배우는 금방 사라져야 돼요.
음,
어떤 배역이든지 다 소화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자기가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걸 만들어내는 거예요. 저는 저격을 싫어해요. 저격은 이미 저격이니까 잘할 수밖에 없어. 그게 뭐 배우야.
음,
저격이 아닌 걸 내가 만들어내. 그게 창조의 작업 아니겠어요?
음,
저는 항상 이런 프레임을 싫어해요. 액자.
음,
내가 죽었나? 왜 액자 속에 들어가 있어?
음,
난 살아있어, 아직은. 액자를 과감히 응? 탈출해야 돼요.
음,
그래서 늘 새로운 작품에 새로운 인물로 자꾸 거듭나야 되는 거죠. 그게 배우가 갖는 생명력이에요.
음,
아까 그 행복 대상 쪽에 제가 옆 팔에다 뭐 이러고 막 붙이고 하는 거.
음.
단테의 신곡입니다. 얘기가 막 뛰지만 신곡할 때
아니요. 재밌어요. 네.
아까 저기서 연습하고 있던데 연출가 한태숙 씨가 국가 브랜드 무슨 국립극장에서 공연하는데 준비를 한다는 거야. 이렇게 들리는 소문에 제가 한태숙 씨하고 친하니까 그 하루 만났어요. 그래서 아니, 국가 브랜드 공연한다고 그러면서 국가 브랜드 배우가 없으면 무슨 국가 브랜드냐?
음, <laughs>
<laughs> 저는요 막 치고 들어가요.
그랬더니 막 웃으면서 선생님 무슨 역할 하고 싶으세요? 그래서 거기 창녀 없어? 창녀?
음.
이렇게 창녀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지옥에 떨어진 창녀가 당연히 있을 거 아니에요. 작품을 미리 읽어보진 못했으니까. 그랬더니 아! 있다는 거예요. 프란체스카인데 정말 그 해서는 안 될 사랑을 해가지고 지옥에 떨어진 거예요. 이 남자하고. 저는요, 얼마나 행복하게 했는지 몰라요.
음. 네.
제가 무대 위에 나가면 배우 박정자인지 몰라요. 조명은 워낙 어둡죠.
음.
단테의 신곡에서 그 프란체스카. 근데 제가 드디어 대사를 하면 사람들이 전주를 아는 거예요.
아.
목소리를 듣고. 그래서 항상 이건 배우에게만 주어진 축복입니다. 어떤 역할도 다 해낼 수 있는 것. 그것이 연극 배우로서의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행운 그리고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요 얘기 오늘 박수.